주식 세뇌 탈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모든 주식의 상식은 일단 어떻게 해라? 쓰레기통에 다 집어 던지고 새롭게 한번 출발해보자. 새롭게. 지금이라도 늦었다 싶을 때 지금이라도요. 새롭게 여러분들이 기준을 잡으면 그렇게 힘들지 않을 것이다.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세뇌 탈출. 자, 보겠어요. 기본적 분석이라는 게 있어요. 기술적 분석이고요. 기본적 분석이라 했어요. 기술적 분석은 제가 이어서 이제 말씀드릴 거고, 기본적 분석이라는 거는 저 재무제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술적 지표라고 그래. 기술적 지표. 그건 차트를 얘기하는 거예요. 차트. 기술적 분석. 예. 그런데 기술적 분석보다도, 예? 뭐 재무제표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재무제표. 재무제표. 기술적 분석, 기본적 분석. 자, 이거는요, 쉽게 얘기하면 장부예요, 장부. 그 회사의 장부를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가장 중요해요. 자, 기술적 분석은요, 여러분들 뭐 한 40여 가지 보조지표도 있고, 뭐 여러분들 나름대로 뭐 기준도 있고 원칙도 있긴 하겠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이 부분. 자, 재무제표라고 하는 것을 전혀 들여다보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난 그 한 2년 반 동안 있었던, 아주 그 한 3년 동안 있었던 어떤 그 특례 상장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무지막지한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신성장, 그리고 이제 그 24, 뭐 23, 뭐 상반기, 하반기 등등등 해서 신규 상장 종목들, 거기에도 여러분들이, 예, 물론 이제 관심을 많이 가졌고, 모든 방송에서 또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 테마의 테마로 옮겨가면서 계속 제시하고 추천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롯이 이 자리에서 성소장은 아니다. 그래서는 절대 안 된다고 혼자 크게 외쳤던 겁니다. 그리고 재무제표 좀 봐라. 한 2,000명 정도 됩니다. 대한민국의 애널리스트와 모든 그런 파트너나 전문가들이라고 하는 어드바이저들이. 그런데 그 친구들이 실제적으로 재무제표를 보고 이야기를 하고 위험성을 알리고 이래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해 주셔야 되는데 그러지 않는다라는 거죠. 알겠죠? 그리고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말씀 하나 드리고 싶은 게 이제 그런 거죠. 그죠? 이제 사칭이라는 거예요. 사칭. 사칭. 예. 예전에 여러분들 뭐 지금은 속지 않습니다. 뭐 보이스피싱이라고 그래서 그죠? 연변 쪽에 거기다 서버를 두고 거기서 막 전화하고 뭐 영화로도 막 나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 이제 어르신들이 이제 많은 큰 피해를 얻고 피해를 받고 그랬죠. 자, 보세요.
최근에는 이제 뭐가 이제 많이 일어나냐면요, 사칭이라는 겁니다. 사칭. 하다못해 요즘은요, 아주 그 증권방송 그 사이트 자체를 아주 통으로 위주로 해가지고 사칭하는 그런 사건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조심하시고, 뭐 그런 것 때문에 어쨌든 유사투자자문이라고 나오는, 저 같은 어떤 어드바이저, 파트너 전문가들과 여러분들과 소통을 이제 단절을 시켜버렸죠. 그러니까 양방향에서 단방향으로 이제 막아오는 것은 뭐, 그 인플루엔서, 그러니까 유튜버나 아니면 여러분들 이제 문자나 뭐 특히 이제 노란톡이라고 하는, 그쪽을 통해서 많은 피해를 많이 입혔습니다. 그러면 그런 일이 벌어지면 원점 타격하고 쫓아가서 잡아들일 생각을 해야지, 그러지는 않고 전체적으로 벼룩 잡자고 초가상가를 태워버리니 그럼 시장은 더욱더 살아나기가 힘들죠. 물론 이제 여러분들 이제 대표적인 이제 방송들이 한 7, 8개 있습니다만 그쪽에서 열심히 양심적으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떤 정보를 제공하는 증권 정보 제공업에 종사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언제 풀어줄지는 모르겠어요. 자, 사칭 꼭 조심하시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그 재무제표라는 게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할 때 좀 체크하고 보셔야 될 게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잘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첫 번째는 대주주 지분이라는 거예요. 대주주 지분. 대주주 지분이 몇 퍼센트냐면 20% 이하는 해서는 아니 됩니다. 대주주 지분이 20% 이하는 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종목을 봤더니 대주주 지분이 5%, 9%, 17% 안 됩니다. 왜 그런지는 방송에서 얘기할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방송에서는 얘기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어떤 진실을 이야기하면, 이게 진실이 아니라 허위정보 유포 이렇게 되어버리니까, 그래서 이 진실을 알고 싶으면 밑에 하단에 자막이 하나 나올 겁니다. 자, 여러분들 구정명절 잘 세시고요. 그러니까 다다음 주가 되어 있습니다. 주일로 따지면, 예, 다다음 주 토요일 2월 며칠입니까? 8일입니다. 예, 미리 신청하셔서 여러분들을, 예, 모시고, 예, 그 자리에서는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죠? 이거는 나름대로 이제 공중파를 타는 거기 때문에. 자, 아시겠습니까? 자, 다시 한번 처음부터 갑니다. 첫 번째는요. 첫 번째는 잊어먹지 마세요. 대주주 지분이, 20% 이하는요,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요. 재무제표, 이제 스냅샷 말고요. 재무제표 들어가시면은 안정성 지표라는 게 있어요. 안정성 지표, 안정성 지표.
그러면 안정성 지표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요. 첫 번째 유동 비율이라는 게 있고요. 두 번째는 부채 비율이라는 게 있어요. 부채 비율. 예, 부채 비율. 예. 그러니까 이게 복잡해? 어려워? 아니라니까요. 이거는요. 국민학교 3학년. 네, 저는 국민학교 나왔어요. 초등학교 안 나왔어요. 자, 국민학교 3학년 정도의 학력을 가진 분들도 보실 수 있어요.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안정성 지표의 유동 비율은요, 이 회사가 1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비율, 그리고 이 회사가 1년 안에 갚아야 될 빚. 그러니까 당연히 유동 비율이 많아야 되겠죠. 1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비율이 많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세 번째는 뭐냐면 매출액 늘었나 줄었나 의미 없다라는 거예요. 매출액 대비, 자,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이라는 거, 영업이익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 영업이익은요, 그냥 간단하게요. 흑자이기만 하면 돼요. 흑자. 그러니까 검정색으로 써 있으면 된다는 건 월급은 주고 있다 그 얘기예요. 근데 3년 연속 적자. 오늘도요, 11시 기준으로 해서 외국인 기관의 순매수 2위 종목 땡땡땡땡 있는데요. 그 종목 4년 연속, 5년 연속 적자입니다. BPS가 마이너스였다가 무슨 진짜 무슨 뭐 1,000원 나부랭인데 이런 종목을 외인과 기관이 산다. 그래서 들어가 봤어요. 근데 어떤 종목이 있는데요. 외인과 기관이 사기만 해요. 아니, 이게 제로섬 게임이라고 그래서 주식이라는 거는 누군가 사잖아. 그럼 누군가 팔았으니까 샀을 거 아니야. 파는 사람은 없는데 열심히 샀어. 이해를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놀랍게도 이게 무려 지금으로부터 34년 전 이상하다 생각해서 계속 파봤던 거죠. 몇 년 동안? 11년 동안. 그게 3714 2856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 드리는 거예요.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은 흑자야 돼요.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 네 번째는 뭐냐면요. 여기도요, 부채 비율이라는 게 있어요. 부채 비율, 부채 비율, 부채 비율은요. 부채 비율은 몇 퍼센트냐면요. 150% 이하여야 됩니다. 이게 초과돼서는요, 손도 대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부채 비율 밑에 뭐가 있냐면요, 유보율이라고 있어요. 유보율. 예, 유보율은 몇 퍼센트? 1000% 이상이어야 된다. 이게 박근혜 정부 들어서기 전 2013년 이전에는요, 유보율이 2000% 이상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바뀌었죠. 그죠? 여기까지 다시 한번. 대주주 지분이 20%, 색깔을 잠깐 바꿔서요. 고맙습니다. Thank you. 오, 그게 노란색. 자, 자, 첫 번째 대주지분이 20% 이하는 해서는 안 된다. 두 번째, 안정성 지표의 유동 비율이 부채 비율보다 많아야 된다. 세 번째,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은 무조건 흑자여야 된다. 네 번째, 부채 비율은 150% 이하여야 되고 유보율은 1000% 이상이어야 된다. 이 말씀이에요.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그러면 이쪽으로 다시 옵시다. 좀 굵게 갑시다. 그러면 이걸 토대로 해서요. 장부가 이걸 토대로 해서 자, 유보율까지 됐으면 가장 중요한 건요. 너 이름이 뭐니? BPS입니다. BPS. 자, 이게 제가 아주 무려 18년 동안 얘기했습니다. BPS, BPS 중요하다고. 청산가치. 이게 BPS는 예, 뭐? 예, 청산, 예, 가치, 청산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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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청산가치가 2,000원이다라고 예를 들면 그냥 목표 주가는 그냥 두 번 더해서 4,000원 이렇게 생각하면 이게 아주 깔끔한 거예요. 원래는 2.5배예요. 그러니까 2,000원이에요. 그러니까 BPS가 2,000원이면은 2.5배니까 4,000원이 아니라 5,000원이 되겠죠. 응? 5,000원. 그래서 이거 계산하는 법도 1250, 25, 250, 3750, 459, 5,000원에 6250, 7500, 8750, 959, 만원. 이거를 뭐 얼마나 열심히 했습니까? 얼마나 더 해드립니까? 그죠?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물론 BPS, PBR, 그 다음에 주봉 보는 법도 있겠습니다만, 그거는 다 다음 주 2월 8일 2시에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기준에 벗어나는 것은, 이 기준에 벗어나는 그런 종목들을 제시하거나 추천하면요, 이건 형사처벌 받아야 된다. 저는 그 말씀을 반농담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이데일리 TV에서 왜 계속 자리를 잡고 있느냐? 캐치프레이즈가 멋지잖아요. 세상을 올바르게, 그리고 세상을 따뜻하게. 진짜 올바라야 되고요. 따뜻해야 돼요. 특히나 이 금융시장, 그리고 주식시장만큼은 어떤 거짓이 있어서는 안 되고, 절대, 이게 있어서는 안 돼. 조작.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붙이면 주가 조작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죠? 이거는 있어서는 안 돼요. 힘 있는 자들이, 돈이 많은 대주주들이, 개인 투자자들, 그 알토란 같은 뭐 농담적으로 그런 얘기 하잖아요. 예? 코 흘리게, 예, 무슨 동전 뺏듯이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 그러면 뺏기지 않는 방법은 방법이 없어요. 예, 계란으로 바위 쳐야 뭐 바위가 깨지겠어요. 그냥 바위만 더럽혀질 정도지. 걔네들은요, 신경 안 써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기준을 좀 찾아, 기준. 그리고 원칙을 찾아가자는 얘기예요. 기준과 원칙을. 기준과 원칙을 이대로만 여러분들이 하시면 돼요. 그리고 주식은요, 절대로 버려야 될 거. 욕심이에요, 욕심. 욕심. 그리고 탐욕.
이것만 여러분들이 심리적인 건데, 이런 것만 여러분들이 잘 챙기시면 괜찮다. 그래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예, 어쨌든 한 3월 정도쯤 되면요, 예, 심리학 유명한 박사님과 저하고 합작해서 드디어 성소장이 책이 나옵니다. 예, 주식은요, 거의 99%는 심리예요, 심리. 그놈의 심리. 눈, 귀, 입, 이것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욕심, 탐욕 버리고 기준과 원칙을 지킨다면 주식시장도요, 그렇게 재미없지 않다. 예, 그래서 그냥 보니까 무슨 뭐 비트코인에서 뭐 몇십억을 벌었네, 몇 배, 100억을 벌었네, 그러고 사표를 집어던지고 나왔네. 여러분, 그런데 현혹돼서는 안 됩니다. 현혹돼서는 안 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대한민국 주식이 이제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 한 2,800여 개 되거든요. 2,800개 정도가 돼요. 여기서 움직이는 거는 한 100개 정도 움직이나요? 근데 이것도 여기서 움직이는 종목 중에서 특이하게 움직이는 거 아침에 움직여야 뭐 한 10개 뭐 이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 종목들을 보면요, 다 엉망진창이에요. 어떨 때는요, 요즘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뭐 10개, 20개 보잖아요. 다 매매를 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그런 종목들만 요즘 튀어나오죠. 근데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 상위 종목, 대개 이제 11시 정도 기준으로 데이터가 나오는데 외국 기관이 순위 1위, 3위, 4위 이렇게 보시면요, 이거 절대 살 수 없는 그런 종목들을 외인과 기관이 샀더라. 그러면 진짠가 그러고 그 종목별, 그 투자자별 종목별을 누가 누가 어떻게 사고 팔았는지를 보면요, 저는 어떻게 깜짝 놀라는 겁니다. 이게 정말 사실일까? 절대로, 절대로, 이런 거 있잖아요. 개인 투자자를 보호하고 공정한 거래 질서를 확립하기 위한 기관이 바로 금융감독원이란 말이죠. 예? 예, 그래서 우리가 뭐, 시체 말로 뭐 에스퍼 그래갖고 뭐 한국거래소도 있고 금융위도 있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절대 이래서는 안 된다. 알겠죠? 저는, 그리고 가끔 그래요. 오늘은 좀 파란색하고 빨간색 이렇게 좀 섞인 넥타이를 메고 왔는데요. 되게 주식 방송하시는 이제 그 소위 이제 파트너나 전문가 어드바이저들은요, 되게 빨간 넥타이를 많이 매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야, 너네들 국민의힘이야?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주식은요, 양봉과 음봉이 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양봉, 음봉 이해 가셨죠? 양봉. 내가 계속 음봉 파란 넥타이만 매거나 그러면요, 개인 투자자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라는 거 꼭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요, 이렇게 보자고요. 자, 이게 최근에 이제 나왔던 기사인데요. 뭐냐면 QRT라고요. 어떤 기사가 나왔냐면 1년도 안 됐대. 1년도 안 됐는데 주가가 4만 원에서 얼마? 10,000원.
응? 뭐라고? 아, 그랬대. 네? 10,000원. 그러니까 1년도 안 됐는데 주가가 4만 원에서 10,000원. 그래서 이게 뭐라고 쓰냐면요. 날벼락. 그렇죠. 날벼락. 그러니까 1년도 안 됐는데 주가가 4만 원에서 이렇게 됐습니다. 그런데요. 잘 기억하세요. 이 회사는요. 4만 원에서 10,000원 날벼락 맞은 게 아니에요. 이 QRT라는 종목은 애초에 상장했을 때 금액은요. 예? 이게 BPS, BPS. BPS라니까, BPS. BPS 가격이었어. 여기도 거의 BPS 가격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미 상장을 해서 4만 원부터 해서 확 때려서 10,000원으로 간 게 아니라니까, 이 종목은. 그러니까 QRT란 종목은 대주주 지분, 안정성 지표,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 부채비율, 유보율 훌륭한 회사야. 문제될 회사가 아니라고. 근데 왜 기사를 이렇게 내지? 예. 그러니까 1년도 안 됐는데 주가가 그러니까 주가가 10,000원대에서 4만 원 갔다가 다시 뭐 9,000원대, 8,000원대 찍고 다시 반등 주고, 이게 뭐 문제 있어요? 이게 큰 문제는 없어요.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이렇게 굴러가는 게 정상이라고. 근데 문제는 얘가 지금 그 24년 3월 달에 최고점 찍고 꺾었으니까, 야, 여기서 이제 다시 거래량 이제 동반되면서 쭉 치고 올라갈까? 거래량 안 들어오잖아요. 그리고 이러고서 머물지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이분들이 해 잡수시면, 그잖아요. 때가 돼야지. 자, 아침을 먹으면 점심 때가 돼야 또 밥을 먹지. 점심을 드셨으면 좀 시간이 지나야 또 저녁을 드실 거 아니야. 똑같은 거예요. 주식도. 어느 정도 해 드셨으면 어디 놀러 다니고 좀 쉬었다가 하는 거지. 그러니까 로테이션 돌아가면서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게 언제 가느냐. 한 3년 정도 지나야 돼요. 응? 되게 주기가 그렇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기사 나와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기본적 분석이 왜 중요하냐. 응? 그거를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제 뭐라고 기사 나왔냐면, 예, 그렇게 나왔어요. 자, 보세요. 자, 1년도 안 됐는데 주가가 68.99%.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대로 있어야 돼? 막 그냥 계속 움직이지 않고 4만 원대 계속 버팅기고 있어야 돼? 아니, 주식은요, 항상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자, 코스닥 시가총액 1658억 QRT 이야기다. 예. 예. 지난 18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주가는 13,490원, 지난해 3월 4일 상장 후 최고가 43,500원을 찍고 3월 4일 상장 후에 그랬어요. 근데 상장하면서 4만 원에서 훅 상장하자마자 4만 원에서 떨어진 거 아니라니까요. 그리고 내리막길을 걷고 있다. 당시 주가 상승 이유는 인공지능 AI 반도체 수요가 증가하면서 AI 반도체 신뢰성 및 품질 확보가 중요한 경쟁력으로 떠오르면서 주목받았다. 뭐가? 이 회사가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22년 11월 2일 날 상장했는데 공모가는 44,000원이었다. 44,000원. 44,000원. 그러니까 22년 11월, 22년 11월에 상장을 했는데 공모가가 44,000원 했다. 당시 일반 청약 경쟁률은 7.4대 1에 그쳤고, 이것도 엄청난 거죠.
아, 2대1도 큰 거예요. 2대1도. 근데 7.4대 1에 그쳤고 청약 증거금은 약 405억 원을 모아서 IPO, 이제 기업 공개 흥행에 실패했다. 아유, 참 이거 여러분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 저 공모주 뭐 할 수는 있죠. 여러분들 마음인데. 근데 개인 투자자는 제 방송을 이제 시청하시는 여러분들께는 말씀드립니다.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예? 이렇게 이제 흥행 실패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마지막. 그러면서 QRT는 1983년 QRT가 어떤 회사냐? 현대전자입니다. 옛날에 하이닉스, 지금은 하이닉스가 현대전자였어요. 현대전자에서 시작한 거예요. 언제? 83년도. 이게 서슬퍼렇던 바로 전두환 대통령 그때 시절이죠. 그죠? 그래서 시작해서 2014년 독립법인으로 출범한 반도체 신뢰성 분석 기업이에요. 이게 QRT라고 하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현대전자, 이때도 80년대 어떤 일이 있었는지 뭐 굳이 이야기하자면 여기서 한 5시간은 걸릴 거예요. 아실 거고요. 자, 뭐 어쨌든 국내 최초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읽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회사는 미국, 중국으로 활동 모델을 넓히면서 신뢰성 시험, 종합 분석, 신뢰성 평가 장비 개발 세 가지로 사업을 다각하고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기사 헤드라인이 1년도 안 됐는데 주가가 4만 원에서 10,000원으로 떨어져 날벼락이 떨어져. 그러면 4만 원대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개인 투자자들이 샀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샀다는 건 누군가 바람을 잡았다는 거죠. 어떤 바람을 잡던 어떤 나한테 내 귀, 예? 예, 귀, 예, 내 귀에 캔디, 내 귀에 이제 그 들어오더라도 여러분들이 예, 하여튼 예, 조심하셔야 돼요. 잘못하면 총 맞은 것처럼 돼버려요. 예, 백지영 씨의 노래입니다. 자, 보실게요. 자, 43,500원에서 어떻게 됐다? 예, 이렇게 됐다. 지금 예, 14,000원대 예, 저점 이렇게 찍고 그러면 시작에서 그랬느냐? 아니라니까요. 시작에서 정상적으로 출발했고 올랐다라는 거예요. 뭐가 문제 있어요? 거래량도 동반됐고, 그죠? 어. 그리고 거래량 없이 빠졌다가 제자리로 온 거예요. 늘 그러잖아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제자리로 온다고, 제자리로. 그러면 예를 들어서 소장님, 네. 그러면 이게 예를 들어서 10,000원짜리라고 하면요. 내가 뭐라 그랬어요? 예, 2.5배면, 예, 2.5배면. 예, 이게 10,000원이 2만 원 아니에요. 10,000원에 반 가려면 5,000원이고. 그럼 25,000원, 25,000원. 그러니까 나는 여기까지 가지 않죠. 한 25,000원대에 예, 팔고 끝. 이게 기준이요. 그리고 이게 원칙이고. 그래서 욕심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럼 돼요. 아무리 가더라도 나는 여기서 팔았는데, 어? 나는 여기서 팔았는데, 이만큼 더 가더라. 아니, 좋아할 거 없어. 그럼 반대로 나는 여기서 샀는데, 예, 이만큼에서 뭐를 해서 손절을 쳤더니 여기까지 빠지더라. 와!
이거를 좋아하더라니까요. 아니, 이상하잖아요. 오히려 네가 10,000원에 사서 2만 원에 팔았어. 그래서 큰 수익이 나서 더블로. 근데 좀 더 가더라. 그럼 이거를 속상해하고 막 밤새 뭐 집에 안 들어가고 새벽 두세 시까지 술 먹고 있어. 속상하다고. 근데 이게 이상한 거죠. 그죠? 예. 맞죠? 자, 이해 갔습니까? 자, 그러면 QRT가 어떤 회사인지 화면 크게 갑니다. 자, 보실게요. QRT 자, 확인해 드릴게요. 저는 이 회사하고 아무 관련 없어요. 대주분이 59.6%. 그러니까 내가 진짜 장기적으로 가겠다. 나는 뭐 5년, 10년 끌고 가겠다. 그러면 QRT 사시든가. 그 문제는 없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게 이제 안정성 지표라는 거예요. 요게 이제 유동비율, 부채비율, 아까 얘기한 대로잖아요. 뭐 1년 안에 뭐, 현금화할 수 있는 비율, 1년 안에 뭐, 갚아야 될 빚. 근데 이 스탠다드가 뭐라고 그랬어요? 제가 늘 여기에 스탠다드가 200% 아래에서 이렇게 막대 그래프가 만들어지면 정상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럼 이쪽에도 보자고요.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 매출액 뭐 상관없어요. 뭐 늘 수도 있고 줄 수도 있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얘가 흑자냐 적자냐는 거예요. 흑자면 된다고요. 흑자면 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부채 비율이 150% 이하의 유보율이 1000% 이상인데 얘는 40일에 1569% 이상 없다고요. 문제 없다고요. 물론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저도 몰라요. 단지 이렇게 써 있으니까 그냥 들여다볼 뿐이죠. 누가 제공해요? FN가이드에서. 그러니까 FN가이드에서도 우리 아니에요. 우리한테 정보를 제공하는 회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회사나 아니 우리한테 정보를 제공하는 그 어떤 주관사나 그쪽에다가 너네들 이게 잘못됐다 그래서 우리한테 시비 걸지 말고 그 회사한테도 시비 걸지 말고 모든 책임은 너한테 있어라고 하길래 알겠어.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 BPS 너 이름이 뭐니? 이게 청산가치라고 하는 거예요. 몇 번 얘기합니까? 청산가치. 8,300원이잖아요. 그냥 그렇게 생각해요. 8이 16, 그러니까 16,000원. 여기다가 2.5배면 8,000원이니까 4,000원 더하면 그러니까 2만 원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게 4만 원까지 갔었는데 그건 고점이고 거기서는 손 대지 말란 말이에요. 거기서부터는 절대로 손을 대지 말라고요. 지금 자 보셨듯이 문제 있습니까? 이걸 흔히 여러분들이 뭐 세상 말로 시점말로 불량주, 잡주 이런 거 아니라고요. 그런데 왜 기사는 1년 만에 4만 원에서 10,000원까지 떨어졌다. 그건 기사 <laughs> 내용이 아니죠. 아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원래 주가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뭘 하셔야 돼? 응? 응. 이게 고점인지 어디가 저점인지를 뭐로 판단해? 응. 어디가 고점이고 저점인지 뭐로 판단해? 재무제표 뭐? BPS.
이거로 판단하면 여러분들은 여기서 사서 아이고야 나 4분의 1 토막 됐어. 그럴 일은 하늘이 무너져도 없단 말입니다. 어째 그냥 야 간다는데? 그래 여기저기 채널 돌리고 그러다가 저 만난 거잖아요 지금. 여러 채널 돌리다가, 예? 맨 저기 공영방송이나 뭐 종편방송 틀어야 뭐 그냥 그 소리가 그 소리 같으니까 채널 돌리다가 오랄랄라 그러고서 이제 지금 여러분들 채널 안 돌리고 저를 쳐다보고 계신 거예요. 응? 그러니까 아시겠죠? 자, 고맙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 기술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이라는 거를 좀 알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때는 늦으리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새롭게 출발해야 되겠다. 이제 그때는 늦은 게 지금 왜 늦으냐면 종목 몇 개 보유하고 계세요? 예, 60개입니다. 종목 몇 개 가지고 있어요? 예, 120개 갖고 있습니다. 이거 늦은 거예요. 이건 힘든 거예요. 이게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종목이 어떤 분은 3개 있습니다. 뭐 어떤 분은 4개 있습니다. 뭐 이럴 수는 있겠지만 아시겠죠? 무슨 말씀인지.